사랑해봐서 알지 언니. 아침에 딱 일어나면 <laughs> 아침에 일어나 그 21개월
안 물어봤어요. 사랑해봤는지 안 해. 명품백 받으려고 사귄 거 아니야! 아니 무슨 소리야. 우리 둘 다 돈이 들어갔는데.
찐 언니들이 도와주는
인생 고민 해결 백서 마녀 살롱.
마녀? 여러분 안녕!
안녕!
오늘은 또 어떤 질문이 왔냐면, 남자친구를 아무리 사랑해도 여자친구를 아무리 사랑해도 요것만큼은 서로 조심하자.
응. 라는 게 뭐가 있나? 뭐 이런 거?
왜냐면 사람이 사랑을 하면 막 꽃비가 내리고
응. 응. 맞아. 응. 사랑비가 내려와.
와 이렇게 잘 맞았지.
음정이 맞았나 모르겠네. <laughs> 어,
꽃비가 내리고 막 정말 스포트라이트가 우리 둘을 다 비추는 것 같고.
그렇지.
사랑해봐서 알잖니. 아침에 딱 일어나면 <laughs> 아침에 일어나면
안 물어봤어요. 사랑해봤는지 안 해봤는지.
몸이 너무 가볍다. 햇빛이 맑다.
장 청소한 것처럼.
밝다.
어. <laughs>
너무 좋아. 그러나 주의할 것들이 있단 말이야.
그래도 이런 건 해주면 안 된다, 이런 게 있다는 거죠.
그래, 정신을 차려야지. 뭐 예를 들면 가장 흔한 거 있잖아. 명품백을 사줬다. 할부가 24개월 남았는데, 어? 21개월 남기고 헤어졌어.
<laughs> 금방 헤어졌네.
금방 헤어진다고. 그 21개월 동안 어떡할 거냐고, 21개월.
명품백 받으려고 사귄 거 아니야! 안 돼. 그런 거 안 되지. 그러니까 할부로 선물을 사주지 말라? 되게 디테일하네?
아니, 그런 거는 아예 하지 마. 그러니까 내가 그냥 경제력이 그 정도 된다면 모르겠지만 가랑이 찢어져 가면서까지 선물하는 게 사랑이 아니라는 거지, 내 말은.
<laughs> 어. 그렇지. 사랑이 아니라는 거다.
응.
그리고 선물은 할부로 하지 말고 일시불로 해줘라. 그리고 이제 돈거래죠, 돈거래.
제일 문제되는 것 중에 하나 뭔 줄 알아, 요즘?
뭐?
커플 통장. 처음엔 너무 현명하게 시작했잖아.
너무 현명하게 시작하지.
그런데 이게 모여있던 거를 둘 중에 누군가 하나가 몰래 깨거나 아니면은 끝냈는데 이건 4명이니까 내 돈으로 할게.
그리고. 아니, 무슨 소리야. 우리 둘 다 돈이 들어갔는데.
그런 막대 먹은 사람들도 있는 거지. 그렇다고 통장 개설할 때 거기다가 우리 이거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하고 이별을 했을 때 30일 내에 이별을 하면 수수료 몇 개월 떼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종이를 내미는 순간 그 순간 헤어지지.
절대 하면 안 되고. 계약서를 써? <laughs> 그러면은 빈정상하지. 그렇지.
그래서 이런 부분들 조심해야 될 거. 그리고 좀 전에 얘기한 돈 빌려주는 거.
돈 거래, 돈 빌려주는 거. 돈을 빌려주는 거는 안 받을 생각하고 빌려줄 수 있는 소액으로 빌려주는 거 아닌 이상은 큰 돈 거래는 절대 하면 안 돼. 주변에 가끔 그런 커플들 있잖아. 둘 중에 하나가 자취방을 옮겨야 돼서 보증금을 해줬다 뭐 이러고 헤어지면 헤어지고 나서도 다달이 그거 입금 받는 사람도 있어.
많아. 그래.
<laughs> 그게 뭐 하는 짓이냐는 거지.
n분의 1 해서, 그리고 사랑했으니까 이자는 받지 말아라.
어어어.
원금은 내겠다. 디테일하게 들어가야지 자기야. 정말 헤어졌다라는 건 안 맞아서 헤어진 건데 매 달마다 돈 때문에 연락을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즐겁지 않아.
응. 그래. 그거 진짜 아니야. 그래. 그건 진짜 못할 짓이야. 하지 마. 지금은 너무 죽고 못 살아서 내가 이 남자한테 3천이고 4천이고 5천이고 보증금 해주고 싶겠지만 아니야. 절대 하지 마세요. 돈 거래.
그래.
그리고 또 뭐 있어?
그거 있잖아. 저기 너무 사랑해서 둘이 뜨밤 보내는데 영상을 찍은
뭐. 응. 응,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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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!
세수 비디오.
오!
어.
그러니까, 그치.
세수 비디오 이런 거. 그건 절대 하면 안 되지.
근데 매너 있는 남자는 이렇게 한대.
아니, 그거 찍으면서 매너고 말고가 있긴 해? 어디 드러나 보자.
들어봐봐. 이렇게 한대.
<laughs> 어.
만약에 남자든 여자든 우리 사랑하니까 남길까?
음. 이색적으로 한번 해보자. 뭐 이렇게. 어.
뭐. 근데 남자가 딱 막더래.
어, 어. 어.
안 돼. 하지 마. 요즘은 어디서든 핸드폰 해킹 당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너를 위해서라도 안 돼.
음. 음, 음.
이렇게 얘기를 하더래.
멋있다.
너무 괜찮지?
누구야? 그 남자 누구야?
너무 괜찮지? 나 이 사례 듣고 너무 진짜 멋지지 않아?
결혼해! 어, 진짜? 응. 어쨌든 이 영상 같은 거는 찍지 마.
그래.
찍고 또 사진 찍어서 야한 사진 찍어서 서로 주고받고 하지 마.
돼.
야, 그거 뭐하러 찍고 보니 직접 보고 만지면 되지.
자기야!
아니, 이미 내 것인데 왜 그거를 사진을 찍고 영상을 남기냐고.
블랙아웃. 그래. 당신 거잖아.
아무 의미 없어. 하지 마, 제발, 제발.
그래. 그래.
그럼 안 돼.
그렇게 서로 주의할 것들을 잘 지켜나가는 게 커플들이 오래 연애를 잘하더라고.
응. 응. 건강하고 오래 연애할 수 있는. 응, 그렇지. 응.
그렇게 연애하는 게 좋은 거야.
응. 응.
지혜롭게.
응.
알았지?
그렇게 사랑해라.
예쁜 사랑하자.
안녕.